시월 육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복음성가 내가 주인 삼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밧세바 사건을 통하여 큰 죄를 범한 다윗, 사무엘하 십이 장은 이 일을 통해 다윗 가족 사이에 발생할 분쟁에 대한 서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집에서 영원히 떠나지 않을 칼은 다윗의 아들들인 암논과 압살롬 그리고 아도니야의 죽음에 대한 예고이기도 합니다. 또 왕가 내부의 분쟁은 결국 왕국의 내전으로 이어지면서 많은 백성의 희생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용서를 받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징계를 피할 수는 없게 된 것입니다. 나단 선지자는 다윗의 행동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바로 어린 양의 이야기입니다. 한 부자가 자신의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 가난한 자의 어린 양을 빼앗았다는 이야기, 그 이야기를 다윗에게 전합니다. 이 말을 들은 다윗은 매우 분노하고 맹세하며 그 부자를 죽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나단은 바로 그 부자가 다윗이라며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당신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어떤 것으로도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다윗, 이 다윗에게 이제는 깨달을 수 있도록 살아있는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오고 가라고 명령할 수 있고 자기 마음대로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다윗에게 그 다윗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며 왕위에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는 분이 따로 계시다는 것을 알리며 모든 것을 감찰하고 계심을 분명히 알게 하기 위하여 선지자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과 다윗은 결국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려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낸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마치 폭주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멈출 줄 모르고 더욱 큰 죄의 길로 달려가고 있는 것이 바로 다윗의 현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태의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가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다면 폭주하고 있는 다윗은 아마 나단 선지자에게 해를 가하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에 나단 선지자는 이야기를 먼저 들려줍니다. 다윗은 그 이야기 속의 부자가 자기 자신을 가리킨다는 것을 깨닫지도 못할 정도로 완악해져 있습니다. 나를 향하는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가 너무도 죄에 깊에, 깊이 빠져 위험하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말씀을 잊어버리고 업신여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시무시한 심판을 선고하십니다. 그가 한 은밀한 죄는 백주에 드러나는 공개적인 심판으로 드러나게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칼이 그 집안을 떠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다윗이 곧장 회개하여 죽음만은 면하게 되었지만 아들은 잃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받지만 징계 또한 받게 된 것입니다. 말씀 앞에서 우리가 느껴지는 것이 없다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느껴지지 않는다면 어쩌면 우리는 큰 죄에 사로잡혀 있는 것일 수 있겠습니다. 하루하루 그리고 매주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속에 느껴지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면 그것은 나의 영혼이 매우 상하여져 있다는 증거입니다. 죄에 빠지면 빠질수록 익숙해집니다. 죄에 있는지 구별하지 못하고 더 큰 죄의 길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말씀에는 오히려 반발하면서 나와는 아무 상관없는 것으로 흘려듣는 모습이 생겨나게 됩니다. 혹 우리 가정 안에 또 우리 안에 우리의 모습 속에 이러한 것들이 있다면 지금 바로 자신의 삶을 점검하여 보십시오. 말씀에 기초하여 내 삶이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모습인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며 도망해야 하는 모습인지 살피고 내게 큰 징계가 내리기 전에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돌아올 수 있는 우리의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죄에 익숙해지지 않고 은혜 안으로 가까이 들어옴으로 죄에 민감해지는 우리의 가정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